아니, 그쪽 말고 조금.
안녕하세요.
됐어,
잠깐만. 시작한다. 3, 2, 1.
안녕하세요.
여러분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저도 촬영 찍고 있는데요. 이 옆에 분도 촬영 찍고 있다.
옆에는 친구예요.
사랑합니다. <laughs>
안 때려도 안 때려도.
크리에이티브 모드.
아니야.
예.
아무튼 깼무네.
깨모요.
올게요.
아, 야, 야, 짜증나네.
올게요.
아이고.
죄송합니다.
잠깐만요. 저 딴 데 들어갔어요. 딴 데
친구가 조금 그래서.
됐어, 들어오세요.
싫어.
해설자라니까요.
아, 나 이거 집에 가.
저는 해설자.
들어오세요.
들어갈게요.
자, 여기 있는 건 먹꽃입니다. 내 위에.
안녕.
이 옆에 있는 건 코코예요. 야, 나 때려, 때려.
잠시만, 나 뭐 좀 하고 올게.
어.
누가
이게 빠지면 안 되지, 곡괭이.
그건.
아니야.
빠져야 돼.
내가 오늘 트로피도 1등, 2등, 3등. 1등은 트로피가 있어. 나 때리지 말라고.
니네들끼리 해?
알겠어, 안 때릴게.
야, 왜 반칙하지 마.
박수 쳐주세요.
야, 윤주희 너 반칙하지 말라고.
알겠어.
깨지 마세요. 20개만 가요.
나도 알아. 시간 가라고 하는 거야. 아, 나 못 깼어. 내 때문에 못 깼어.
야, 그런 사기가 어딨어?
이거 지희가 있어. 사기쳐, 얘.
너 서버에서 나가, 그럴 거면.
맞아, 내 서버야.
나 지금은.
아, 떨어졌다.
하고 있나? 아, 근데 저 솔직히 못하는 애예요.
아,
맞아, 얘 못해. 지희야, 너 원래 잘 안 하니?
나 잘해. 나 근데 모르고 뒤로 눌러가지고.
너?
뒤로 가기 눌러서 그래.
저는 컴퓨터를 진짜 잘했어요.
컴퓨터로는 잘 되지.
전 컴퓨터가요. 컴퓨터가 쉬운데요. 진짜 잘했어요, 그때는.
해설자가 아주 떠들떠들댑니다.
어? 에이, 입구로 가는 게 어려워. 입구로 가는 게.
해설자는요, 원래 말을 해야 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어요.
엄청 떠들잖아요.
네, 맞아요.
마술사요.
나 가영이의 저주가 걸렸다. 그래서 가영이랑 같이 있었더니.
아싸, 깼다. 아, 예.
와우,
랄랄.
못 깬 거는 사실.
아까 막가비.
먹꽃이 가자, 우리끼리. <laughs> 먹꽃이 우리끼리 가자고.
아, 나 입구에서 미끄러졌어.
넌 할 수 있어. 난 하나 개 못하고 있어.
무슨, 그 다음 페이지는 뭐예요?
아, 진짜.
돌이에요?
오, 됐다. 저도 다음 번 통과.
박수.
뭐 하는 거야?
아니, 입구에서 나 자꾸 미끄러져.
나도 미끄러져.
저도 해보고 싶지만
여기 기름칠하는 거 아니야?
기름칠해서요.
누가 했어?
얼음이 더 미끄러워요.
얼음 구간 있는데.
야, 여기 완전 3단이.
3단 거의 안 되는데요.
야, 3단 되는데.
되긴 되는데 거의 안 돼요.
맞아, 잘 안 돼.
그거 진짜 열심히 해야 돼요. 저 그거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요. 3단은.
아, 진짜 힘들어. 나도 성공한 적
저 좋은 생각이 있어요. 타고 올라가는 거예요.
안 돼.
하하하.
아, 저기 위에서 걸쳤어. 아, 진짜.
아, 진짜 나 여기 왜 이래.
사다리 타고요. 점프.
그러면 반칙이잖아요.
아, 저기 올라가고 싶어.
반칙하지 말라고 한 적은 없어요.
반칙하지 마세요. 규칙이야. 규칙을 지키세요.
거기 못 올라가요, 여기.
네.
어디 가시려고?
저쪽으로 올라가고 싶어.
그것도 하세요.
저거 사실 못 올라갔어.
아, 진짜.
먹고 언제 왔어?
이거 어떻게 가?
내가 좋아서
먹꽃이 언제 왔어?
감사합니다.
뭐 하세요, 다들?
왜?
저기 어떻게 올라왔어?
사다리 타고요.
아, 미쳤어?
사다리 타세요.
Yes. 아.
사다리 끊었어.
아, 가영아.
나도 반칙을 하겠다. 저리 가.
야!
아, 친구들. 아,
너 때리지 마.
오케이, 됐다.
벌써 통과?
사다리 여러
여기 어디야?
사다리 덕분에 깼습니다.
여기 어디야? 어, 저쪽으로 가야 돼.
옆에는
아, 야, 이거 아파서 안 되는데.
지금 여기가 사람이 많아요.
오, 됐다, 됐다. 아, 이거 드릴까요? 최대한 빨리 가야 돼요. 그게 최대예요.
아, 하면 돼.
스피드. 야, 그건 좀 그렇다. 야, 하지 마.
그거 완전 사기 치세요. 누가 치지 말래요?
맞아.
야, 사기 치면 안 되지.
가영아, 근데 결국엔 어차피 가영 유튜브니까 이름이 공개됐네요.
야, 뭐해?
타서 가세요.
러브야, 어차피
괜찮아요. 저한테 흙이 있어요.
다들 흙이 어디에 갔어요?
아마도 그건가 보다.
시작.
게임보드 때문에 생긴 거 다 버려야 되는데 안 되잖아.
안녕, 닭.
닭 먹어요.
닭이다. 닭!
흙을 타고 가세요.
싫어요. 솔직히 이거 쉽잖아요. 이거 누가 못해요.
근데 왜 못하세요?
빨리 가세요, 님.
내가 무슨 사정이
무슨 사정인데요?
손가락이 사정이에요.
저는 요즘에 반을 잘못 만나가지고 와, 진짜 친구들이
비키세요!
전부 다 시끄러워요.
맞아요. 그리고 심지어 PC방 안 가,
야, 우리 여자애들 PC방 가.
PC방,
야, 여자 물론이고 남자애들 맨날 가는 애들도 있음.
야, 물고기 방이 PC방이잖아.
야, 얘 너 어떻게 여기까지 왔냐?
아싸.
아, 진짜 나 왜 이러냐?
아, 나 모르고, 아, 그거 안 눌러줬어, 씨.
아니, 여기서 점프해볼까? 야,
저기요.
아, 싫어서 나 얘기해.
야, 님이 사기치지 말라고.
저 사기치어도 되나요?
사기 치세요. 이 사람도 사기 쳤으니까요.
아, 그래요? 아.
와, 진짜 박수
<laughs>
와,
쳐줘야 돼.
짝짝.
와.
감사합니다. 나는
아.
야, 저기 올라가 그냥.
우와.
귀찮으니까.
와,
와. <laughs> 와, 박수.
<laughs> 귀찮으니까.
사기의 천재들 아닌가?
박수.
사기 천재들?
에이, 이거는 별로 안 되는 거예요. 저는요, 더 심한 거 해봤어요.
나 블럭을 설치하고.
네.
설마.
<laughs> 아, 제가 뭐 좀 못해가지고요.
아하, 역시나 먹꽃이.
하하하.
안 보여요.
먹꽃이 도와주세요.
네?
도와.
먹꽃이 때문에 나 떨어졌잖아.
아예 길을 만들어줬네요.
아, 감사, 감사, 먹꽃이.
아.
먹꽃이, 너 자꾸 길 만들래?
네.
그래, 만들어, 만들어. 아주 편하게 만들어. 근데 아주 헷갈리는 부분이 있을 거야. 진짜 거기 블럭이 아무 마구잡이로 쌓여 있거든.
아, 그럼 마구잡이로 설치하면 되겠네요.
야, 얘 똑똑하다.
아, 얘 완전 천재 아니야?
아, 그럼 이제 사다리 타고 다음 페이지로 가면 되겠네요.
사다리 부숴?
네, 사다리.
먹꽃이 감사. 먹꽃이 감사, 감사.
먹꽃이 뭐야 이거?
여기서도 사다리 부수세요. 사다리 부수고 어느 순간 다 가는 거예요.
먹꽃이 엄청 감사.
와, 저쪽 가요 그냥.
감사.
야.
와, 야, 그럼 트로피 안 준다.
야, 나 천재.
그러면 안 돼.
흙 몇 개 나왔어요?
턱도 있고, 자, 돌블럭도 있고 여러 가지 있는데요.
네. 사다리 하나만 설치해도 되는데.
아, 저기요, 안 보여요.
내 맘이다.
물 타고 올라가시면 안 돼요?
아야. 에.
아, 야, 나는 왜 때리는데, 씨.
아, 미안해.
어차피 평화로움이어서 웬만하면 안 죽어요.
아씨.
맞아.
저기에서도 길을 만드네요. 길 타고 가요. 죄송합니다.
아, 살려줘요.
얘가 너무 못하는 바람에 카메라 찍는 애가
아, 살려줘.
아, 길을 만들어?
죄송합니다. 저 사람들이 너무 시끄럽죠? <laughs>
아, 저도 시끄러워.
아, 잠시만 비키세요. 됐어요.
그 마구잡이구나.
야, 애들도 길을 찾는 거야.
아.
길을 찾고 하는 사람들 됐어.
그냥 이렇게 가면 되잖아. 그래서 여기를 이렇게 딱 찍어. 아씨.
아, 겁나 감사하네요.
와, 진짜 쉽네요.
와, 겁나 쉽네요.
누가
아, 길을 참고 아니야.
너도 그러고 있네요.
난 그냥 얘를 따라가는 것 뿐이야.
아, 왜 그걸 참고하세요?
뭐 하는 거임? 난 점프맵을 하고 있는데.
혼자서 잘하세요.
야, 우리 계단으로 가고 있는데.
나 점프맵을 해서 와서.
<laughs> 이거는 완전 그냥 걸어가라는 이 말이네요.
네. 근데 또 떨어졌어요.
근데 왜 그걸 못하세요?
아, 밀었잖아.
아, 안 밀었는데 아무도.
나 아무.
혼자서 그랬다는.
몰라, 나 이런 꼬불꼬불길 잘 못 간다.
제가 가요?
안 돼요.
빨리 하세요.
안 돼요.
사기를 안 쳐도 이렇게 쉽게 가는데.
야, 얘네 진짜 무슨 사기 완전 개망했어.
제가 만드는 거예요.
야, 뭐야 얘네 그냥 계단을 만들어서 가는 거잖아.
<laughs>
야, 우리 계단 만들어서 그냥 가자.
와우.
야, 그냥 맵 구경이야, 맵 구경.
유후.
아, 맵 구경해?
<laughs> 아, 잠시 죄송합니다. 아, 개웃겨.
가자.
저기요, 누가 부수는 것 같은데요?
네, 이게 필요할 것 같아요.
때리려고.
심지어 다리를
개척해, 빨리 개척해, 개척.
<laughs> 개척.
개척. 잠시만 비키세요, 비키세요.
개척자.
아, 잠시만.
싸워, 싸워.
싸워, 싸워.
선인장 들고 싸워.
아.
야, 내가 마감 가면
아, 뭐야. 꺼내지 마라. 꺼내지 마라. 야, 너 비켜봐봐. 내가 여기다 사다리 설치할게.
야,
이강이 비켜.
사다리 설치.
사다리 설치한다고!
거기 사다리 못 설치해, 그런데.
아.
아, 몰라, 몰라.
개 아파.
야, 쟤 때려버릴까?
아, 안 보여. 어, 때려버려.
때리지 마라.
알았어, 이거 한 방이면 죽고. 한 방이면 죽네.
이거 쉬운데?
아!
됐다.
아,
야.
왜 저까지 죽?
누구야?
왜 저를
여기 이거 마세요. 아! 이런 개새끼. 이런 게 어딨냐고. 야, 너 마구 꺼내지 말랬잖아.
여기 있어. 내가 꺼낸다 했잖아.
아이씨, 뭐. 그걸 왜 꺼내냐고!
난 꺼낸다고 말을 했어.
그걸 왜 꺼내냐고!
그리고 나는 뭐라 하지 않았고 얘가 죽이라고 했어.
애들 미쳤어. 여기 편집 못해. 고장났어.
아, 그래요?
내 휴대폰 고장났어.